호랑이띠 분들이 이렇게 운이 들어오는 분들이 과반수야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흐름대로 아우 확률이 좋죠.
어, 확률이 좀 높다.
안녕하세요. 엄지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또 이제 미리보는 을사년 신년운세 중에요.
네네.
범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신년운세를 또 선생님과 미리 알아볼게요.
네네.
이 범띠분들은 또 을사년을 맞이하시면은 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생기실까요?
아, 을사년의 범띠분들 좋습니다. 이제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어떤 기운이냐면 표현하기는 제가 이 을사년 범띠분들 점사 칠 때 좀 힘들었어요.
음,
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 되냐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자, 범띠분들이 내년에 어떤 운이 들어오냐면 천운은 아닌데, 예를 들면 우리가 왜 자가용을 타고 가든가 뭐를 타, 차를 타고 가는데 하늘을 이렇게 봤어요.
어, 네, 네,
근데 구름이 너무 예뻐요.
음,
청량한 하늘에 구름이 뭐 강아지 그림도 있고 뭐 그림도 있고 이렇게 구름이 정말 예쁜 구름이 어머 진짜 괜찮다 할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어오는 거거든.
오,
왜냐하면 구름도요, 비가 오기 전에 흐린, 흐릴 때 하늘을 보면 구름도 까매요.
네,
그런데 이 호랑이띠 을사년에 이 호랑이띠 분들은 구름도 예뻐.
음,
구름도 예쁘고 청량한 하늘이야.
네,
거기에 그 정도로 쉽게 말하면 운이 깨끗하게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
아, 네네네,
나쁘게 들어오진 않아요. 단 달에서 틀린 분들이 많지만 뭐 저, 저 엄지보살은 뭐 다 좋대더니 개뿔 좋기는.
네,
그런데 이거는 띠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지 절대로 달에 가서 있는 건 얘기 억울하면 쫓아 들어와.
그쵸, 그쵸,
그럼 바로 봐줄 테니까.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 정도로 청량하게 들어오는 운이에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조상운도 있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하늘이 맑게 깨끗하게 들어오는 운도 들어오기 쉽지 않아.
음,
정말로 내가 토끼띠인데 내가 좀 그런 운이 들어왔으면 좋겠어. 맑은 일만 좀 내가 할 것 같아.
네,
그런데 호랑이띠 분들이 이렇게 운이 들어오는 분들이 과반수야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흐름대로 아우 확률이 좋죠.
아, 확률이 좀 높다.
좋은 정도가 아니라 맑은 하늘을 보면서 구름이 젖혀지면서 예를 들면 이때까지 힘들었다면 이제 을사년에 들어서면서 그런다고 뭐 을사년 들어서자마자 초하룻날부터 개뿔 잘 되는 건 아니고 정월달 들어가고 이월달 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뭐 사람이 그렇잖아.
네,
아, 일월달 넘어갔으니까 이월은 괜찮겠지.
그쵸.
이월은 넘어가니까 괜찮겠지. 삼, 사월부터 정말 괜찮습니다.
아, 예.
왜 그러냐면 하늘이 정말로 구름이 스쳐가면서 까만 구름이 젖혀가서 비가 쏟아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젖혀가면서 구름이 예쁘게 하늘도 청량하게 이 정도로 운들이 들어왔단 말이야.
음,
그거를 봤을 때 우리가 아, 예쁘다. 저는 그렇게 가다가 그런 하늘을 보면 아, 저 구름 저에게 주세요. 저 복을.
음,
저는 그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구름의 운이 아주 예쁜 깨끗한 구름이 있잖아요.
네.
너무 예쁜 구름. 본인들도 아마 시청자분들도 한 번씩 본, 어우, 저 구름 예쁘다 이랬을 거야.
음,
그런 운이 들어오는 거야. 이런 운은 들어오기 쉽지 않아요. 누가 천운이 내린다 그래도 천운보다는 전 일단 문을 열어야 되잖아.
네. 어,
그러면 구름이 먼저 나한테 깨끗한 거를 나한테 내려온다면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겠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아마 호랑이띠 분들 아마 을사년이 들어오면서 어 굉장히 괜찮아요. 어 나쁘지 않으면서 돈은 돈대로 벌으면서 단 유통업 쪽을 하시는 분들이 괜찮을 거예요.
음, 네.
또 내년에는 아, 난 이자에 뒤지겠어 하는 사람들도 아마 호랑이띠 분 중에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.
네.
그런데 한숨 돌릴 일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뭐 대박까지는 아니래도 사람들이 대박이면 다 로또다, 꽁돈이 어마어마하다, 그거 다 개뽕이야. 그냥 내가 살아가면서 어머 이달에는 어떻게 이게 아니고 어머 그래도 어머 나 이달에 어떻게 넘길 줄 알았는데 어머 다음 달까지도 괜찮겠어.
음,
어머 이게 대박인 거야.
네.
다른 게 대박이 아니에요.
네.
대박이라 그러면 천운이 열리고 무슨 띠가 열리고 이런 개뽕 같은 소리. 나 저는 그래.
음,
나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
네.
시청자분들은 모르겠고 다른 무속인 분들은 선생님들도 잘 모르겠어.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
네.
그러니까 호랑이띠 분들 단 조심해야 될 거는 말로만 하지 말고 머리를 써서 상대방한테 진심으로 다가간다면 그 마음이 전달되지 않을까요?
네. 네. 음, 네.
우리 육체 짐승하고 틀린 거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짐승하고 틀려요.
네.
근데 요즘은 또 우리가 그러잖아. 사람 못된 건 개만도 못한다고. 근데 요즘은 개가 상전이고 개가 머리를 더 잘 써, 사람보다.
네. 네.
그런데 아마 남의 내 말만 앞서지 말고 남의 말도 들어줄지 알고 말로만 앞서지 말고 내가 행동으로 옮긴다면 아마 을사년에는 정말 대박이 나지 않을까.
네. 네. 네.
제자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
그 이제 범띠분들의 이제 신년운세 미리 알아보았는데 어찌됐든 이제 또 범띠분들 아직은 남은 갑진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시잖아요.
네. 그럼요.
이 남은 갑진년 하반기 잘 마무리 해주시고 또 을사년 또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 맑고 예쁜 구름으로 좀 운을 잘 받아가실 수 있게 시청하신 범띠분들에게 마지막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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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엄지 채널 시청하시는 범띠분들, 어떤 분들은 내가 예쁠 거고 어떤 분들은 푼수로도 볼 거야. 근데 어떻게 봐도 관계없어.
음.
호랑이띠 분들 올해 고생 많이 하셨고 호랑이띠 분들만 지금 이 시청을 하시는 분들만 잘 된다면 내가 호랑이로 보이든 개로 보이든 그건 상관없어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정말 맑은 청량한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들어오니까 우리 조금만 더 노력하고 사람을 진실로 대하면서 우리 행복한 을사년을 보냅시다. 엄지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